안녕하십니까. 어, 오늘은 이십이 년 유월 모의고사 어법 고등학교 일 학년 한번 갖고 와봤어요. 그 이 문제는 지금 사 번이 지금 정답으로 설정이 되어 있는데요. 이 사 번 형태를 보면은 ly, 부사죠. 부사의 밑줄이 쫙 돼 있어요. 정체 파악 항상 먼저 하시고요. 가장 중요한 거. 정체 파악을 한번 해봤어. 해봤더니 부사의 밑줄이 돼 있는 거야. 그죠? 이거 여기까지는 뭐 문법 아무것도 필요 없어요. 그냥 직관적으로 보고 확인하는 거예요. 어, 부사 문제네? 그 다음에 이제 여러분 머릿속에다가 요 지식을 하나 넣어두셔야 되는데, 부사의 밑줄이면 이거는 형용사 부사 문제다. 형용사 부사 문제다. 그럼 지금부터는 이제 중학교 일 학년 수준으로 한번 넘어가 보는 거예요. 형용사가 하는 일이 뭐죠, 여러분? 명사 수식한다. 부사가 하는 일이 뭐죠? 동사나 형용사를 수식한다. 이렇게 돼 있잖아요. 음, 기본적으로 형용사는 명사를 수식한다. 또는 명사에 대한 보충 설명, 즉 보어의 역할을 한다. 이렇게 돼 있죠. 주격 보어나 목적격 보어의 역할도 하죠. 형용사가. 보어가 뭔지 개념이 약간 헷갈리는 사람들을 위해서 다시 한번 얘기하면, 보어라는 건 앞에 있는 명사의 상태를 나타냅니다. 명사의 상태. 상태라는 말도 필요 없어요. 명사에 대해서 보충 설명해주는 말이에요. 명사에 대해서 보충 설명해주는 말. 이걸 보어라고 합니다. 형용사는요, 주로 그래서 결론적으로 얘기하면 형용사는 주로 명사에 대한 설명을 하는 단어예요. 뭐 하트가 왜 나오니? 어머, <laughs> 명사에 대한 설명을 해주는 단어입니다. 부사는요, 동사나 형용사를 수식해요. 이 형용사 안에는 어, 분사도 포함이 되고 있고요. 분사는 형용사의 역할을 하거든요. 분사가 하는 일이랑 형용사가 하는 일이랑 똑같아요. 분사는 형용사도 이렇게 정리하시면 되고요. 뭐 아무튼 그래서 여기는 이제 여기 현재 우리가 적은 내용은, 여기 적은 내용은 사실은 중학교 때 이제 나오는 내용들이에요. 중학교 때 나오는 내용들인데, 여기, 여기 중학교 때 나오는 내용들이고, 이제 요 앞에다가 적은 내용, 요 내용, 요 내용은 이제 문제를 풀 때 이렇게 먼저 접근을 하면은 조금 편하더라라고 지금 내가 얘기를 하는 거고요. 따라서 이제 이 내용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지금 머릿속에 여러분 담아져 있어야 돼요. 근데 만약에 어, 나는 이게 이, 이 내용이 지금 머릿속에 안 담아져 있어. 그렇다고 해서 뭐 바뀌는 거 없잖아요. 그렇다고 뭐 원망해봐야 바뀌는 것도 없고 좌절해봐야 바뀌는 것도 없고 아무것도 없죠. 내가 하고자 하는 얘기는 쫄지 말고 믿으세요. 자신을. 잘할 수 있다. 나는 할 수 있다 라고 믿으세요. 별거 없어요. 형용사는 명사 꾸민다. 부사는 동사 꾸민다. 무슨 얘기인지 관련해서 한번 설명을 해드릴게요. 이게 만약에요, 형용사 보어 자리다 라면 여기 보세요. making에 ing가 붙어 있죠. 바로 앞에 한 서너 단어 나가보라 그랬잖아요. 항상 정체 파악하고 한 서너 단어 나가보십시오. 이런 얘기 했습니다. 나가봤더니 바로 앞에 어이쿠야, 이거 뭐야.
미안해요. 계속 할게요. 이런 거 나 편집 못 해가지고. 아무튼 어, 볼게요. 바로 앞에 보시면은 making이 있어요. 아이엔지가 붙긴 했는데 이 분사구문이거든요. 분사구문 아이엔지가 붙긴 했는데 이 분사구문 안에는요, make라는 동사가 존재하죠. make에다가 ing 붙인 게 분사구문 making 아닙니까? make라는 동사가 존재합니다. 따라서 이 분사구문은 기본적으로 동사의 성질을 가진다라고 보는 거예요. 동사에다가 ing 붙였기 때문에. 그럼 여기 당연히 us는 이 분사의 목적어가 될 거예요. 이 us는 목적어입니다. 이렇게 여기다가 쓸게요. 칸이 약간 좁으니까. 예, 목적어입니다. 그러면은 이 녀석은 혹시라도 목적어의 상태를 보충 설명해주는 목적 보어가 아닐까? 라고 생각하고 시작하세요. 무조건. 무슨 말인지 이해되시죠? 만들었어, 우리를. 근데 의존하게 만들었어. 한글로 해석만 하지 말고요. 해석만 하면은 이건 무조건 의존하게라고 해석됩니다. 의존하게 또는 의존적으로 이렇게 해석이 되죠. 의존적으로 이렇게 해석되기 때문에 한국말만 쳐다보면 이거는 무조건 부사가 맞는 말이에요. ly 부사 주로 뭐뭐 하게잖아요. 그래서 해석만 쳐다보고 있으면은 이런 거는 맨날 틀린다. 그게 아니고 해석만 쳐다보지 마시고 이 자리 혹시 목적 보어 자리 아닌가? 이게 첫 번째예요. 목적 보어 자리 아닌가? 무조건 이게 첫 번째입니다. 스텝 일입니다. 그래가지고 목적 보어라면 지금 현재 이 문장의, 이 문장의 목적어가 us잖아요. 이 문장의 목적 us죠. 얘가 목적어잖아요. 그러니까는 우리가 의존하는 상태라고 얘기를 하는 거 아닌가? 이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그래갖고 결론적으로는 이렇게 됩니다. 어, 해석을 한번 해볼게요. 해석하면서 좀 보겠습니다. 실전에서는 저 같은 경우에는 이거는 무조건 이건 보어 자리가 맞고 이거는 dependently가 답이 될 수가 없다. 왜냐하면 우리의, 즉 명사의 또는 목적어의 같은 말이에요. us는 명사이기도 하고 우리라는 명사이기도 하고 making이라는 분사의 목적어이기도 하죠. 두 개 다 같은 말입니다. 명사를 보충 설명하는구나. 목적어를 보충 설명하는구나. 왜냐하면 우리가 의존하는 상태구나. 그렇게 만드는구나. 이해되시나요? 우리가 의존하는 상태다. 우리가 의존하도록 만든다. 의존 누가 하니? 의존 누가 하니? 어, 우리가 해. 어, 앞에 있는 목적어가 의존한다는 상황 확실하구나. 그래서 목적 보어 자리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이 목적 보어 ly 문제는 굉장히 간단하게 마무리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일단은 기본적으로 앞에 부분에 이제 도움이 좀 필요한 사람을 위해서 해석을 좀 해볼게요. 현실은 여기다가 that 두 개, that에다가 빗금 두 개 딱 그어요, 여러분. 이거 내가 그냥 우리 학원에서도 수업할 때 자주 하는 얘기인데 영어 문장에 동사가 있고 그 다음에 that이 있고 그 다음에 여기 they have 보시면은 주어 동사 딱 보이잖아요. 이렇게 that절이죠. 영어에서 동사 다음에 that절이 딱 나오면 이거 일단 빗금 두 개 딱 그어요. 지금까지 내가 이걸 예외를 본 적이 없어. 예외를. 동사 다음에 that절 딱 나오면 뒤에 항상 완전한 새로운 문장이 나오고요. 앞에 거 아무 쓰잘데기 없어요. 여기 뒤에 항상 완전문이 나옵니다. 앞에 거 다 제끼고 새로 가는 거예요. 이해되시죠? 그래서 the reality is that까지 다 제끼고 새로 가는 거예요. 여기서부터 완전한 문장이 진행이 될 겁니다. 그래서 그들은 그들은 have caused가 현재 완료 한 단어죠? 초래해왔다. 역사적으로 그들은 초래해왔다. 뭘 초래해왔니? 더 많은 자원 사용을 초래해왔다. 그들은 역사적으로 더 많은 자원 사용을 초래했다. 그리고 그것이 만들었다. 그리고 그것이 만들었다. 우리를 의존하게 만들었다. 더 많은 천연자원에 의존하게 만들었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결국에는 의존 누가 했니? 다시 한번. 아, 의존 우리가 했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아, 의존 우리가 했네. 이렇게 되는 겁니다. 여기 이해되시죠? 그래서 우리가 의존했다. 즉 우리가 목적어다. 목적어인데 목적어가 의존한 상황이다. 즉 목적격 보어 자리구나. 이렇게 결론이 나오게 됩니다. 자, 여기까지 따라오셨으면 마지막 단계입니다. 보어 자리에는 부사를 쓸 수 없다. 자, 마지막입니다. 보어 자리에는 이게 지금 dependently 자리가 보어 자리라는 걸 확인했지 않습니까? 우리가 의존한다. 목적어가 의존한다. 목적격 보어 자리구나. 보어 자리에는 부사를 절대로 사용할 수가 없다. 보브엑스 외워두세요. 형용사 부사 문제 관련해 가지고요. 가장 많이 나오는 원리입니다. 가장 많이 나오는 원칙이니까 보브엑스 반드시 외워두십시오. 여러분, 도움 엄청 됩니다. 형용사 부사 문제 관련해 가지고 정말 시험에 자주 나온다. 이렇게 정리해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보브엑스 따라서 보어 자리에는 부사를 절대 못 쓰기 때문에, 그런데 이 dependently 자리는 지금 보어 자리가 확실하기 때문에 사 번은 틀렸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항상 하는 이야기입니다. 절대 쫄지 마시고, 쫄면 될 것도 안 돼요, 여러분. 쫄지 마시고 항상 응원합니다. 자신의 미래를 믿으세요. 되든 안 되든 믿으세요. <laughs> 아니, 앞으로 미래가 어떻게 될지 모르잖아요. 모르는데 뭘 좌절부터 합니까? 일단 믿고 시작하는 거지. 믿었다가 안 되면 뭐 어쩌겠어요. 그때 다른 길 찾으면 되는 거고요. 믿으면서 열심히 최선을 다하면 혹시 압니까? 진짜 크게 성공할지 미래 아무도 모릅니다. 절대 쫄지 마시고 항상 여러분을 응원합니다. 힘내시기 바랍니다. 오늘 설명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